졸라 화나네 진짜. 지금 싸우자는 거예요?
욕까지 하게 되는 상황, 문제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네, 마스터 케이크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제가 거기서 케이크를 주문했고 받아봤는데 케이크에 이상한 점들이 있더라고요. 케이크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네네, 고객님, 그건 바닐라빈이고요. 제품엔 이상이 없습니다. 교환이나 환불은 적용 안 되시고요.
상품 사진에는 이런 점들이 없었는데 여기에는?
네네, 그게 사진상으로는 표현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상 없는 제품입니다. 그냥 드시면 되세요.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진짜 말씀 좀 드려도 돼요? 네?
아, 네네, 말씀하세요.
문제라고 생각해서 연락했는데, 어? 이렇게 말하기 전에 말 끊고, 어?
그런데 제품 표면에 있는 점 때문에 전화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 문제로 연락한 거는 맞는데. 존나 어이없네. 욕을 할 수도 없고.
고객님, 욕은 하시면 안 됩니다.
상담원은 고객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고객의 말을 가로챕니다. 이미 같은 상황에 대해 수없이 많은 상담을 진행한 상담원은 자신의 경험에 비춰 상황을 곧바로 판단하려 하죠. 그리고 얼른 상황을 종료하려고만 합니다. 이런 뉘앙스를 고객은 바로 느낍니다.
아니, 지금 욕 나오게 하잖아요.
네? 그래도 욕은 하시면 안 되죠, 고객님.
아, 진짜 존나 화나네.
네네, 죄송합니다, 고객님.
지금 싸우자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고객님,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설명드린 거예요. 화내지 마세요.
장난하나.
고객의 설명을 듣지 않고 임의대로 한 설명은 그 내용이 고객의 상담 내용에 부합한 답변이라 하더라도 설명을 듣지 않았다는 그 인식 하나만으로 부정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이런 상황에서의 적절한 대응은 무엇일까요?
아, 혹시 케이크 제품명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바닐라 시폰 케이크요.
고객님께서 주문해 주신 바닐라 크림 시폰 케이크는 바닐라 맛을 내기 위한 바닐라빈이 첨가되는데요. 고객님께서 보신 검은 알갱이는 바닐라빈으로 제품에 이상이 아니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아, 그런데 그 사진에는 이런 알갱이가 없었는데 왜 받아보니 이런 알갱이가 있죠?
아, 바닐라빈 입자가 작다 보니 사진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었나 봅니다. 저희도 고객님들께서 오해하실까봐 케이크 상자 안쪽에 바닐라빈에 대한 주의사항을 기입해 놓긴 하거든요.
아, 정말요? 아, 제가 확인을 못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식이라서 조금 예민해서 걱정돼서 전화부터 드린 것 같네요. 혹시 안내사항은 좀 더 잘 보이는 곳에 표기되어도 좋을 것 같아요.
소중한 의견 감사합니다. 제공하신 의견은 저희 담당 부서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좋은 의견 내주셔서 제가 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상담원 김강민이었습니다.
이렇게 고객의 말을 경청할 때 고객이 오히려 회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단서를 건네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알고 상대방은 알지 못하는 상황, 정보의 차이를 좁혀가는 과정이 때론 지루할 수 있습니다. 이를 낯선 상황에 처한 고객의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무료함도 없애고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응대가 되지 않을까요? 고객들의 답답한 구석을 시원하게 긁어주는 효자손 같은 상담원의 역할을 앞으로도 기대합니다.
상담원분이 그 고객을 응대할 때 말투나 억양, 그 다음에 톤 같은 게 조금 고객님을 화나게 하는 행동인 것 같아서 조금 어려웠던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 고객을 만났을 때는 일단 상담원 분들께서 우선적으로 고객의 감정에 공감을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화를 돋구지 않게 최대한 좋은 방향으로 해결책을 줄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촬영을 해보셨는데 어떠셨는지 자유로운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고객의 역할도 해보고
촬영해보셨는데.
이것보다 조금 더 힘든 점이 있더라고요.
아, 네, 촬영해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좋아요.